갑자기 뭐 군대 온 것 같다는 기분도 들고요. 이 얘기부터 해볼게요. 별 두 개 달고 군 사열 받은 회장님. 지금부터는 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이틀 전이었는데요. 한 대기업 회장이요. 이 명예 사단장 자격으로 육군의 사열을 받아서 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신 대표님, 내용을 하나하나 짚어볼 텐데 먼저 어떤 사연이 있었던 건지 좀 자세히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우리 군부대는 일사일병영 어, 자매결연 제도를 하고 있고, 한 개의 회사가 한 개의 군부대와 자매결연을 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거든요.
음흠.
그래서 그 해당 군부대는 해당 그 기업은 해당 군부대에 좀 뭐 유문, 유문도 하고 이렇게 해요. 그래서 그 자매결연을 맺은 어, 부대입니다. 삼십사 단과 이 에스엠그룹이. 그런데 그 에스엠그룹 회장을 삼십사 단장이 명예사단장으로 위촉을 한 거죠.
예.
그런데 그 명예사단장으로 위촉을 한 일 주년이 되는 날에 저렇게, 어, 사열식을 한 것이고 표창장도 수여를 하는 그런 뭐 엄청난 영광을 누린 날입니다.
근데 이게 글쎄요, 이 인물이 좀 더 부각이 된, 언론에 포착이 된, 포커스가 맞힌 이유가 이 우 회장이 현 정부와 좀 가까운 인사라서 더 주목을 받는다라는 지적도 있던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마도 저 삼십사 단장이 이 그 우 회장이, 에스엠그룹 회장이 현 정부와 가까운 인사기 때문에 저렇게 정말 사상 초유의 의전을 해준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도 있죠. 왜냐하면, 어, 이 에스엠그룹 회장이 지금 현재, 어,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이 에스엠그룹에서 소유하고 있는 선박회사가 있어요. 거기에 선장으로 문재인 대통령의, 어, 친형이 거기 지금 그, 어, 근무를 하고 있고요. 친동생이. 아, 그리고 또 이낙연 국무총리의 동생이 역시, 어, 삼환기업이라고 하는 이 계열사의 대표이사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다, 어, 지금 정부에 들어와서 그, 그 채용을 한 사람들이거든요. 따라서 굉장히 소통이 잘 되고, 어, 문재인 대통령 취임 이후에 처음 미국 방문을 할 때를 제외하고는 전부 해외 경제사절단으로 다 참석을 했어요.
음흠.
그 정도로, 어, 현 정부의 최상층부 아주 소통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인물이 민간인, 민간인 신분으로 명예사단장으로 군의 사열, 오픈카까지 타고 말이죠. 이 논란이 좀 커지자 오늘 군 당국은 일부 부적절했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같이 들어보실까요?
행사 일 주년을 맞아서 그 후원에 대한 감사와 민군 협력의 일환으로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그 부대 국기게양식 행사 시 초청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다만 음, 그 행사 간에 일부 부적절한 부분이 있는 부분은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사열받은 부분을 한번 보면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신 대표님, 이 사열을 받은 것 자체, 명예사단장의 사열을 받은 것 자체는 큰 문제가 없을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우 회장이 군복을 입은 게 문제라면서요?
그렇습니다. 자, 사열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사열을 하는 그 복장이 문제입니다. 자, 지금 저 우 회장은 명예사단장이지 명예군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군인사법 삼 조에 따라서 어, 이 명예사단장 또 명예군인 이런 그, 그 분에게는 명예사단장을 어, 임명할 수 없어요. 아, 명예군인을 별을 장성을 명예군인으로 임명할 수 없는 게 군인사법 삼 조고 또 구조에는 민간인은 즉 군인이 아닌 사람은 군복을 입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음, 예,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명예사단장이지 별을 달았으니까 명예군인은 아니란 말 아닙니까? 군인사법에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런데 군복을 입었어요. 군인이 아닌데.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지금 뭐 화면에도 나와 있지만 이국종 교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이국종 교수 우리 그 군복 입고 있는 거 많이 봤죠. 그분은 뭐냐면은 지금 화면에 나오네요. 이국종 교수는 명예해군 중령입니다. 그래서 저분은 명예함장, 명예전대장, 명예함대사령관 이게 아니고 그냥 명예해군 중령이에요. 그런데 명예해군 중령은 군복을 입을 수 있습니다. 왜? 명예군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분은 그냥 직함만 사단장이지 명예로. 그리고 임명권자도 달라요. 이국종 교수 같은 명예군인은 국방부 장관이 임명합니다. 그런데 명예사단장은 해당 부대장이 그냥 임명을 해요. 위촉을 해요. 임명이 아니고 위촉이죠. 그래서 그 군복을 입을 수 없는데 입었다는 것은 불법입니다.
글쎄, 이 삼십사 단 일반 장병을 둔 부모 입장에서는 글쎄 아무리 뭐 군에 많은 후원을 하고 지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민간인을 사열하는데 일반 장병들이 동원되는 게 도대체 맞느냐라는 지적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수진 부장, 짧게 이 삼십사 단에 대해서도 논란이 있어서 삼십사 단 같은 경우는 이 보시는 것처럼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곳, 수도를 방해하는 사단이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위치가요, 고양시 서오릉 바로 옆이에요. 서오릉이 장희빈, 인현왕후, 숙종 이런 그 무덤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나들이를 많이 가는 곳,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곳인데 여기에 있는 사단에서 바로 이런 일을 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삼십사 단 같은 경우에 십이 십이 사태 때요. 이 십이 십이 쿠데타 때 이 특수전 여단에서 삼십사 단을 무력화시킴으로써 십이 십이 쿠데타가 성공한 쿠데타가 될 수 있었던 그런 서울을 방어하는 정말 요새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군이 정치를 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굉장히 못마땅해요. 이 에스엠그룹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신 소장님이 얘기하신 대로 대통령 동생과 국무총리 동생이 정권 출범 이후에 모두 채용된 곳이에요. 바로 그것 때문에 이런 지금 이상한 행사까지 열린 겁니다.
알겠습니다.
군이 이렇게 정치해서 되겠습니까?
자, 주제를 한번 바꿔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북한 선원 두 명을 강제 북송한 것을 두고 대북 인권 문제를 등한시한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죠.
그런데 오늘 한 매체에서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청와대가 북한에 억류됐다 숨진 이 오토 웜비어 부모의 면담을 거절했다는 건데요. 먼저 과거 트럼프 대통령의 목소리부터 듣고 오겠습니다.
We need only look at the depraved character of the North Korean regime to understand the nature of the nuclear threat it could pose to America and to our allies. Otto's wonderful parents, Fred and Cindy Warmbier, are here with us tonight, along with Otto's brother and sister, Austin and Greta. Please.
이 얘기는 좀 핵심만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장예찬 평론가님. 청와대는 왜 웜비어 부모의 면담을 거절한 겁니까?
이십이일에 방한을 하게 되는데 그 전부터 계속해서 시민단체를 통해서 청와대 대통령 면담 요청을 했습니다만 국정 운영 일정상 어렵다는 답을 했습니다. 뭐 마음은 이해하나 결국에는 안 만나주겠다는 건데요. 이 웜비어 부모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도 또 트럼프 대통령이 저렇게 따로 박수를 보낼 정도로 중요한 어떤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인물인데 우리 청와대가 일정을 거부한 것에 대해서는 역시나 북한 인권과 관련해서 부담스러운 이야기가 나올까 봐 꺼리는 것이 아니냐. 북한 입장에서 심기가 불편할 만한 이슈에는 발을 담그지 않겠다는 의도가 아니라는 것으로 해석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것 관련해서, 이 보도와 관련해서 바로 곧바로 청와대가 해명을 해놨습니다. 면담 요청을 한 게 아니라 오토 웜비어 씨 부모가 아니라 이 납북인사 가족협의회였으면서 행사 참석을 요청한 것이다. 청와대에서 면담을 거절한 게 아니다라는 건데, 어쨌든 지금 이 추방건도 그렇고 이번 보도가 불거지자 우리 정부가 인권보다 남북관계 개선에만 신경 쓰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곤 있습니다.
바로 그 점입니다. 뭔가 아, 북한, 아, 북한뿐만 아니라 인권 문제를 다뤄오던 변호사 대통령이 이번에 이제 웜비어 가족을 만나게 해달라고 요청한 쪽은 육이오 납북이산 전, 전쟁 그 인사가족협의회인데 이, 이 단체가 이제 대통령이 좀 만나달라. 이 요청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만나줌으로써 북한에 대해서 우리도 좀 그런 납북 인사들에 대한 인권을 개선하고 뭔가 이런 인도적 문제부터 차근차근 풀어나가자 이런 압박을 넣어달라고 그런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청와대가 이런 지하로 거절한 것은 아까 말씀하신 같은 맥락에서 이번에 두 명의 선원을 북한으로 돌려보낸 강제 송환한 이런 것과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과연 이 정부가 북한 인권에 대해서 또 북한 국민에 대해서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고 있나 이런 시금석을 우리가 읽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웜비어 부모 면담 거절한 청와대 아니냐 이런 보도에 대해서 청와대가 이렇게 발빠르게 해명한 소식까지 외교안보 소식으로 만나봤습니다. 다음 주제 뉴스탑텐 마지막 주제 넘어가기 전에 오늘의 실시간 검색을 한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수능 종료 시간, 오늘 수능이 있어서요. 잠시 뒤 마지막 주제를 살펴볼 테지만 수능은 끝났습니다. 조 전 장관, 그리고 시장직이 상실된 구본형 시장 얘기, 그리고 이심에서 징역 육 년을 검찰에 구형을 한 김경수 경남도지사 얘기까지 실시간 검색어 차례로 만나봤습니다. 뉴스톱텐 마지막 주제 바로 만나보시죠.